일단은 저희 병원은 기본적으로 이제 환자분한테 편안한 시술, 그 다음에 그 합리적인 비용, 그, 그리고 물론 결과도 이제 만족스러운 결과를 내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병원하고 차별화된 거는 이제 그 제가 환자분한테 오셔서 항상 설명을 드리는 것처럼 이미지가 이제 만약에 성형수술을 하시고 나서 이미지가 좋은 쪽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성형수술을 하고 나서 예뻐지긴 했는데 수술한 티가 나거나 아니면 인상이 강해지거나 해서 이미지가 이제 안 좋은 쪽으로 바뀌면 오히려 수술 안 한 게 더 낫다고 생각하고요. 일단은 이미지가 좋은 쪽으로 바뀌어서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그 자신감을 찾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 직원이랑 저랑 같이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관상 성형은 어떤 거냐면 그 환자 저희가 이제 관상 성형으로 다른 병원과 차별화해서 하고 있는 거는 그 남자분들은 특히 또렷한 눈매와 그 다음에 쌍, 쌍, 쌍꺼풀이 진하게 있으면은 느끼해 보이는 이제 인상이 있으시거든요. 그거를 저희 병원 그 특별히 무쌍 수술이라는 그 무쌍, 그 쌍꺼풀을 만들지 않고 눈매 교정을 하는 수술을 다른 병원하고 차별화해서 하고 있습니다. 면접하시기 전에 그 수-, 이제 관상 성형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좀 나이 드신 분들도 좀 일이 어떤 게 잘 안 풀리시면은 관상 성형을 이제 생각을 하셔서 그, 그 다음에 일이 잘 풀리시면은 이제 그 관상적으로 이제 그 좋아지시는 거고, 저희가 환자분들 사진을 찍어서 수술을 하고 나서 모양을 이제 그 이미지를 담아가지고 저희랑 그 맺고 있는 그 관상적으로 그 맺고 있는 그 거기에 보내서 관상적으로 이제 좋아지는 걸로 이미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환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모양 그런, 그런 거를 충분히 이제 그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하셔가지고 그 선생님, 그러니까 그 모든 의사 선생님들이 같은 수술 방법을 하고 있진 않아서요. 그, 그 선생님의 스타일이랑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많이 이렇게 수술 결과도 틀려지거든요. 그래서 가장 그 상담을 충분히 이제 받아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 학생들이 먼저 생각하시는 거는 눈이랑 코, 얼굴 쪽으로 수술을 먼저 가장 먼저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이 일단 시기적으로 이제 눈 수술은 만 십삼 세 이상이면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코 수술은 만 십육 세 이상이 되어야지 가능한 거거든요. 그거는 이제 발육 상태, 그 다음에 피부나 연골 그 성장 상태에 따라서 이제 틀려지는 거고요.
그래서 그거는 꼭 지켜주셔야 되고, 그 일단은 경험이 많은 전문 병원에서 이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사실은 한 달에 뭐 한두 명씩 블로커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면담 요청하시고 하시는데, 일단은 그분들이 그 끼고 하면 수가가 이제 너무 올라가서 그 환자분들한테 이제 불이익이 이제 많이 도-, 돌아가고, 네, 저희는 일단은 블로그에 저희 가격을 이제 일본 블로그든 중국 블로그든 가격을 다 이제 오픈을 시켜 놓고 깨끗하게 가격 수가를 이제 표시를 해가지고 그걸 보고 중국이나 일본 분들이 오시, 많이 이제 찾아오십니다. 그, 그분들이 이제 오셨을 때는 그 일정 기간 수술 기간에 이제 필요한 기간을 가지고 이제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분들이 오셔서 수술을 하시고 그 다음에 무사히 비행기를 타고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저희가 이제 책임을 지고 관리를 하고 있고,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특별한 문제가 생기시면 생기거나 하시면은 저희랑 연계되어 있는, 있는 중국이나 일본 병-, 병원하고 이제 연락을 통해서 그런 이제 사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얼굴이라든지 그런 걸 이제 바꾸는 가장 중요한 수술이라서 충분히 이제 고려를 하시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수술을 하시는 게 중요하시고, 일-, 그리고 제가 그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지가 좋은 방향으로 바꾸신, 바뀌는 게 가장 중요해서요. 수술한, 아무리 예뻐져도 수술한 티가 나거나 아니면은 이미지가 강한, 그러니까 인상이 강한 쪽으로 바뀌는 거는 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자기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자기랑 맞는 병원에 가셔서 수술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